안녕하세요. 부평 히어로즈의 에어맨입니다. 프리듀얼 영상 가볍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눌러주셔도 돼요. 한 번쯤 영상 끝까지 안 보시더라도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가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프리듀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좀 이따가 저기 있는 거 다 치우는 거야.
맨날 졌어요.
일반 소환, 하루라 효과, 덤핑 효과, 생각.
없습니다.
아이고, 뭐 세울 게 없네.
없어요.
정리정돈, 킹프레이크 드래곤, 정리정돈 효과.
없어요. 어디?
이게 맞나 싶기도 하다.
확인.
먼저 할게요.
이렇게 들어받을게요.
네, 없습니다.
스탠바이 메인. 해서 아까 아다라 효과
증식의 소리,
막을게요.
건드로,
이대로 턴 종료하겠습니다.
end phase의 효과, 새로 띄우기, 효과, 대특수.
이렇게요.
좋아요. 너서리 효과, 위즈부활, 하루라 효과, 덤핑, 셔플, Draw phase, Draw, 티를 일반 소환 효과, search this, search this, 메인 종료, battle phase, 전부 때릴게요.
네.
3100, 2600에 500, main phase 2, 아, 배틀 종료해. 효과, 너서리 효과, 위즈부활, 체인 효과, 서치. 여기까지 있으십니까? 생각 좀 할게요. 코러십, 융합 발동, 체인, 에르데, 업키 효과, 고지부활, 파루라 효과, 덤피. 그리고 세트 생각 엔드할게요. 효과 스탠바이, 너서리 효과, 체임 효과. 안돼. 아쉽네. 이거 물속성이 없어서 물속성을 넣을까? 진행!
그래서 효과.
진행!
이번 소환 선택. 패스 효과. 패스 효과 선택. 시코 효과 진행. 드라가이트 나올게요. 드라가이트 효과 한 장 들어. 락스타이트 소환시.
마크타이트
진행을 테이블 효과. 서플라이.
진행하세요.
진행할게요. 서플라이 효과.
네, 진행해 주십시오.
가디언. 아리파 효과 선택.
손에 정리 정도
지정까지.
티로로 가디언.
네, 진행해주세요.
마스터히트 효과?
아까 쓰지 않았어?
안 썼어요. 패에서 서플라이어 유발 효과. 노비토이 나올게요.
네.
노비토이 효과.
진행.
소환할게요.
네.
아플로서 손실. 토큰 만들게요. 리서치 오버. 라바트. 애널라이저 효과 쓰겠습니다. 약발이 떨어졌나?
아, 셔플하면 어떡해.
드라가이스 효과 선언.
토큰 어디 갔어?
드라가이스 효과.
무효 효과?
드라가이스
가만히.
3장.
미쳐버렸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바운스 할게요. 메인 종류 교체.
배틀 소리 효과? 효과?
한 바블.
네, 가만히 있을게요. 그럼 이제 1소재죠?
예. 2000 어택.
메인 2.
안 잡아요?
어? 아니, 잡을 수 있네. 그러면 attack.
800, 800개. 8.
메인 2. 마스카레나 엔드 할게요.
지금 현재 1소재 마함 커미션 하나, 폴리변신 하나. 오케이. 드로우 스탑 메인 플러스 일반 소환 효과 서치 됐어. 됐어. 여기까지 있어요?
없어요.
효과 시죠?
부여할게요.
네, 이게 0소재. 아폴로사는 아니 마스카레나는 main phase밖에 못하죠.
예.
메인 종료시
마스카라 효과. 1, 2.
3 3 또는 5.
유니콘 효과. 베스트.
효과 시작. 덤핑 효과. 내가 핑크색을 두 개 하나 쓰나 보네. 그럼 덤핑 효과는 어차피 파로라 때문에 묘지 소생한 파로라로 덤핑. 어차피 들어야 될 거니까 들고 챙 묘지에서 정리 정돈 효과 챙 효과 전환 서치. 나는 이 전환이지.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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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이게 맞나? 얘는 냅두고 패로 융합할게요. 메인 종료 시기 효과? 효과로 파괴.
이렇게 맞으면
안 죽잖아.
끝나죠? 그래서 안
걔 효과를 안 깨지잖아. 전투로 때리는 거야.
응.
800. 아니, 죽긴 죽겠다. 이거 듀얼 맞으면.
죽죠, 이거. 안 죽을 수가 없네.
네, 이렇게 해서 프리 듀얼이 종료가 되었어요. 사실 이게 지금 몇 판을 했는데, 듀얼을 몇 판을 했는데, 이제 첫 번째 판은 제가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패트랩만 잡아가지고 그냥 턴킬이 났고요. 두 번째 판도 이제 감귤 친구가 패트랩밖에 못 잡아서 턴킬이 난 상태였고, 마지막 세 번째 판을 한 결과물이 오늘 영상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제 덱 소개를 하자면, 이제 감귤 친구가 돌린 덱은 이제 뭐 요새 뭐 쉐어권에도 가끔 가끔 보인다 그러는 아다만시아예요. 전개 덱이고요. 암석 쪽 위주로 회전하는 덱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쉐어에서 많이 보이고 있었던, 이제 많이 보이는 이제 드래곤 메이드였습니다. 이제 둘 다 이제 자기 취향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덱 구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일반 티어 덱들이랑 조금 다른 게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너서리를 채용하는 편이고, 예, 감귤 친구 같은 경우도 자기 사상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덱이 방금 전에 이제 프리 듀얼 영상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티어 덱을 구축하는데 누구는 너서리를 쓰더라, 뭐 누구는 안 쓰더라, 뭐 이거는 이제 자기 취향 문제지 이제 그게 꼭 들어가야 된다 뭐 이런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 덱을 구축하는데 이제 자기가 필요하다 싶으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신다면은, 아니, 한 번 더 누르면 안 돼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